그렇게 해가지고. 아, 그렇네요. 오늘 저도 너무 바쁜 하루였어요. 한 네 가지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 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좀 표정이 이게 무슨 엄청 <laughs> 시달린 얼굴이지 않을까 막 이 생각이 드는데, 감기 걸렸지요. 거기다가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오늘 목소리도 좀 안 좋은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강의를 어, 한, 한 시간 내로 엄청 빨리 해가지고 임팩트 있게 하고요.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강의를 아주 재밌게 하면서 한 시간 내로 끝낼게요. 네.
예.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탁드립니다.
네. 어. 어, 여러분들 그 전략하고 전술이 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어요? 전략이 뭐고 전술이 뭐고. 예, 음, 전략.
통합 전략. 전략이 상위 개념.
어, 맞아요. 군대 갔다 오셨죠?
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보면 전략, 전술 뭐 이런 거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예.
어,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전략은 상위 개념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또 뭐 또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하면 쭉 그냥 해보시면 뭐 대충 다 맞을 것 같은데. 전략, 전술. 전략을 짜다, 전술을 짜다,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죠?
예.
어, 군사 용어인데, 전략이 뭘까요? 전략이. 그, 우리 보면 뭐, 요즘 뭐 박근혜 대통령 왔을 때 북한만 위협하고 할 때 전략 무기를 우리는 구출해야 되고, 뭐 북한 핵 전술에 말려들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러잖아요.
예.
핵 전략에 말려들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안 하면 핵 전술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게 무슨 말일까요? 전술.
기술, 기술.
그렇죠. 전술은 기술이고요. 어, 맞아요. 정확해. 전술은 도구다. 도구. 그러면 전략은 반대로
생각?
생각, 조금 더 지략, 생각, 맞아요. 목표. 우리가 의도하는 목표를 전략이라고 하고, 전술은 그 목표를 위한 수단, 기술, 이런 뜻인데, 핵폭탄 같은 경우 전술무기라고 막 하잖아요. 전략무기라고도 하고 전술무기라고도 하는데, 핵폭탄이 목적에 만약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 움직이면 그게 전략무기도 되고요. 어, 그게 목적 없이 그냥 한 방에 그냥 끝낼 수 있는 엄청난 어떤 화력을 가진, 그래서 어, 그걸 터뜨리면 그냥 끝나는 그런 거를 전술무기라고 해요. 그래서 수단이 우선인 거를 전술무기라고 하고, 목적이 우선인 거를 전략무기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토마호크 미사일 하면은 목적이 우선인 무기일 수 있죠. 어떤 그 무, 어, 이렇게 막 그 적을 이렇게 그 적을 이렇게 목표를 정해놓으면 따라가면서 이렇게 맞춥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목적이 우선인 무기죠. 폭발력보다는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무기입니다. 그 연평도의 그 케이 나인 그 이제 포 같은 경우에는 전략 무기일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북한에서 장사정 포가 이렇게 쏘아 오면은 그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전략적으로 그 목표를 명확히 하고 있는 그런 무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그 전략과 전술을 좀 알면 좋은데, 그러면 어, 사업 타당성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스왓 분석을 했잖아요. 스왓 분석했을 때 거기서 결과물이 나온 그거는 전략이죠. 내가 전술이라고 안 했고 그 스왓에서 나온 그 목적이 유추가 됐는데 그거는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그 과제물 내면서 힘들었죠?
예, 좀.
예. 아, 실례합니다. 좀 급한 전화인 것 같아서 제가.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아, 제가 강의 중이라서 그런데 좀 이따 전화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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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실례합니다. 어, 이게 저 진동을 해놨었는데, 이게, 예. 예. 그, 우리가 그, 이제 스왓 분석을 이렇게 했지만은 좀 힘들었을 겁니다. 그 이유가 제가 그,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좀 생각하게끔 만든 목적도 있어요. 어, 중간고사가 결국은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그 이정표가 되기 위한 그런, 어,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어, 조금은 혼돈스러웠지만은, 어, 혼돈스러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얻는 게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했고, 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면 스왓 분석에서 그 결론이 이렇게 목표가 나오는데 스트롱을 가지고 opportunity, 기회를 살리는 그게 가장 최우선 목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썼으리라 생각되고요. 어, 여러분들이 과제 제출한 건 아직 저 보진 못했어요. 어, 뭐 늦게까지 내시는 분도 있고 해가지고 한꺼번에 제가 모아가지고 이제 제가 주말 되면 볼 겁니다.
예, 저는 아직
안 냈어요.
이번 주말에 내도 되겠습니까?
아, 예. 어, 주말까지 내세요.
죄송합니다.
음, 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만큼 뭐 늦게까지 낸다는 건 저는 이제 고민을 그만큼 많이 하고 있다는, 그래서 뭔가, 어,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늦게 낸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어떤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예, 그래서 뭐 충분히 고민해가지고 내면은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전략이 나오면 그러면 이제 수단으로서 뭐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 그게 사업계획서입니다. 어, 사업계획서를 잘 쓴다는 거는 전술을 잘 구사한다는 거고, 수단으로서 그럼 어떤 수단이냐? 여기 보면 사람, 기술, 자본, 마케팅 관점에서 어떤 수단을 어, 만드는 게 사업계획서입니다. 그러면 사업을 계획하는 건데, 사업은 사람, 기술, 자본, 마케팅이고, 계획한다는 건 시간 계획이거든요. 그 시간에 따라서 이 네 가지를 어떻게 전개를 할 건가, 그게 사업계획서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결국 사업 타당성 분석에서 스왓 분석은 결국은 우리가 전략 목표를 정하는 과정이었다면, 어, 오늘 하는 거는 전술, 사업계획서는 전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러면 어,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가 필요한데, 사람, 기술, 자본, 마케팅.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뭔가? 이제 여기 다 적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제가 이제 인품, 사람의 얼굴이라고 했어요. 왜? 여기 보면 이렇게 웃는 상하고 반대로 이런 상하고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쪽이 낫죠?
예.
그럼 이런 얼굴을 가지려면은 생각이 건전해야 되고, 생각이 항상 행복해야 되고, 그게 얼굴에 나타나는 게 얼, 얼굴이라고 했습니다. 생각이 거울같이 투영되는 게 얼굴이고, 이 얼굴을 보면 어, 사람들이 모이겠죠. 그 사람이 보면 기분이 좋고, 그래서 사업을 잘한다는 것은 결국은 어, 자기의 생각을 잘 관리하고, 그렇게 하면 얼굴 표정 관리를 잘해가지고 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은 그 사람이 일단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도 인상 참 좋잖아요. 보면 다 좋거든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표정 관리를 잘하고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전하고 이러면요, 성공할 수 있어요. 아, 그 사람이 그 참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럼 결국은 사람이 모이면 어떨까요? 사람이 모이면 그 많은 사람 중에 마케팅도 잘하는 사람도 있고, 기술이 좋은 사람도 있고, 돈, 어, 뭐 집이 잘 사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사람이 모이니까 기술은 확보가 돼요. 우수한 기술이. 그리고 그 기술이 확보되고 또 돈도 이 사람들이 만든 기술 때문에 또 돈이 확보가 되고, 그리고 돈이 확보가 되니까 마케팅이 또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네 가지가 이 나의 생각에서 비롯된다. 그걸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고, <clears throat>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 왜 사람이 중요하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거는 협업입니다. 협업. 협업입니다. 왜? 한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열 명이 하면 더 좋고요. 왜? 한 사람이 내가 천만 원을 가지고 올인을 하는 것보다 열 명이서 백만 원씩 투자해가지고 열 명이서 열 가지 사업을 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천만 원을 가지고 열 군데 투자하는 게 더 낫다는 겁니다. 왜? 한 사람이 음, 어, 이렇게 각각 투자해가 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성공 확률이 삼 년 내에 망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고 오 퍼센트만 살아남습니다. 그런데 열 명이서 말이에요. 집단 지성을 이용해가지고 한 사업을 열 명이서 n분의 일가 열 개의 사업을 하면 이분이 아까 말했듯이 열 명의 지식과 열 명의 맨파워와 열 명의 기술과 열 명의 어떤 돈과, 돈은 한 사람 몫이고 그 다음에 마케팅이 열 명이 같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열 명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열 명의 그런 한 사람이 어, 마케팅하는 것보다 열 명이서 친구들 열 명씩 하면 백 명이 벌써 마케팅이 되잖아요. 한 사람이 열 명 하는 것보다. 그런 식으로 하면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권하는 거는 결국은 협업을 알아야 됩니다. 사업계획서를 만들 때도 결국은 이런 협업의 원리를 통해서 사업계획서에 구현을 시켜야 됩니다. 굉장히 좀 심오하면서 어려운 이야기인데 혼자서 사업을 이렇게 계획서를 잘 사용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이 사람을 열 명을 어떻게 잘 내 사람으로 만들어서 같이 happy sharing을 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통계적으로 봐도 한 열 명이서 같이 하면요, 칠십 퍼센트가 성공합니다. 왜? 자, 그 칠십 퍼센트 성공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삼십 퍼센트는 잘 안 돼요. 그러면 삼십 퍼센트의 적자를, 삼십삼 명의 적자를 세 명이 메꿔요. 그럼 평균이죠? 그러면 나머지 네 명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익이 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재밌죠? 그래서 결국은 열 명이 하면 망할 이유가 없어요. 마음이 맞으면. 그래서 천만 원을 만약에 두 사람이서 오백만 원씩 해가지고 투자해 해놓으면 오백만 원이 자기 전 재산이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두 사람이 하다가 조금이라도 손해가 있으면 굉장히 트러블, 이, 그 문제가 일으킬 소지가 많아요. 그런데 열 명이서 열 개의 포트폴리오에 조금씩 백만 원씩 투자해 놓으면 한 세 개 망해도 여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니 뭐 저 백만 원 없다고 해서 내 인생 달라지는 거 아닌데 이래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천만 원이 만약에 어 해가 천만 원으로 했다 했다 그러면 내 인생이 달라지니까 양보의 그런 룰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어 이런 식으로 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사업을 할 때는 사람 고용 계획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sharing을 할 건가, 거기에 대한 플랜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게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그 인사관리 시스템 있죠. 그게 인사고과 시스템하고도 거의 일맥상통하는데 회사에서 인사관리 시스템이 결국은 이걸 어떻게 공평하게 가져가느냐, 그런 거를 잘 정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술은 어떤 식으로 개발할 건가, 그리고 돈은 어떻게 조달할 건가, 그리고 마케팅은 어떻게 어, 돈을 투자해서 효과적으로 할 건가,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어, 사업계획서를 어, 고민을 하셔가지고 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 제가 전화가 왔는데 한 이, 삼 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어, 좀 조금만 저, 어, 쉬시고 다시 하겠습니다. 급한 전화가